안녕하세요, 매직카드의 매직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클래시 영상을 두 개 찍었었죠. 하나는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뭐였지? 트로피전 하는 거였고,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영상은 그 낚시왕 낚시꾼 그 도전을 좀 몇 판 돌려봤었던 영상을 찍었었는데, 아무튼 저번에 그 첫 영상 찍었을 때는 그 트로피가 5800인가 5800인가 5900인가 아무튼 5000 후반이었죠. 네, 제가 또 6000을 다시 찍었고요. 다시 찍었고, 이제 아무튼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 그 토너먼트에 이제 낚시왕 낚시꾼 도전이 끝나고 그 뭐냐 메가덱인가 메가덱 도전, 그 18장의 덱으로 플레이하는 거 있잖아요. 원래 8장이지만 근데 18장으로 플레이하는 덱이 나와서 오늘 제가 한번 그것을 한번 오늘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덥네요. 자, 아무튼 메가덱 도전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지금 현재 자, 증거가 있죠. 자, 이제 6019점, 2019년이니까 6019점 메가덱 도전. 자, 이렇게 18장의 덱으로 플레이를 해보는 건데, 제 덱을 미리 짜봤는데 이 덱 괜찮을까요? 근데 여기서 좀 수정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지금 레벨이 이렇게 지금 다 각자 다른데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 레벨을 하는 것 같은데, 자, 메가덱이니까 좀 침착하게 해봐야겠죠. 석궁 4개에다가 깔아주겠습니다. 상당히 못 뺄까요? 자, 박쥐 좀 살짝 늦게 깔아주고 메가미니언 자를 수 있게. 그럼 좀 데미지가 좀 들어가죠? 내전타를 깔아주고, 자, 머스키병 잡읍시다. 너펠 시켜줬다가 지금 상대방한테 타워 많이 들어가죠? 자, 저 자이언트 고블린 저 무시하겠습니다. 저 무시하고 나중에 한번 밀게요. 저 타워 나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석궁은 한 번 들어가면은 그렇게 쉽게 막을 수 있는 카드가 아닙니다. 석궁 같은 경우는 뭐 감전이나 이렇게 뭐 초기화시킬 카드가 없다면은 한 번 들어가면은 끝이에요. 자, 빠볼 빠졌죠? 아처 들어가고. 자, 천천히 들어갑시다. 자, 화살 빠졌으니까 뭐 미니언 괜찮죠? 자, 통나무까지 상대편 엘리스 많이 뺐어요. 일단 대기. 근데 나도 오른쪽 타워 좀 약간 많이 맞았는데? 자, 눈덩이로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고 해골병사 갈라줄게요. 자, 일단은 석궁으로 이미 하나 날렸기 때문에, 석궁으로 이미 하나 날려서 뭐 괜찮겠죠? 석궁 이미 날렸기 때문에. 자, 기사 좀 어느 정도 수비를 해주고 임페가 엘바 다 잡을 수 있게. 자, 일단 현재는 분위기 좋고, 일단 지금 상대방이 아마 이거 못 밀 거예요. 왜냐면 석궁 같은 경우는 일단 한 방에 어떻게 보면 밀 수가 있죠. 한 번 타워에 들어가면은. 자, 골렘이죠. 골렘?
일단 골렘이면은 설마 번개 같은 거 있나? 번개? 번개가 있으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일단 화살 쏴주고, 자, 토네이도 당기죠. 아, 베이비 드래곤만 좀 잘라줘라. 나이스. 이제 보니까 상대방 레벨이 그렇게 높진 않네요. 자, 분노를 쓴다 해도 저 발키리까지 있네. 일단 상대가 지금 골렘 덱 같은데 그렇게 완전 좋은 덱은 아니죠. 골렘 덱은 뭐 한 방을 밀 수는 있지만 엘리스를 좀 잘 다뤄야 되는 덱이죠. 자, 일단 첫 번째 판 승리 갖고 왔습니다. 바로 두 번째 판 넘어갈게요. 자, 한국 사람이죠. 한국 사람. 한국 사람도 오랜만에 만나보네. 제가 트로피전 할 때 저번에 첫 연사에서 5800에서 6000까지 올릴 때 한국 사람 아직 한 명도 안 만났거든요. 물론 예전에 많이 만났지만. 어머, 잘못 썼다. 일단 막아주고. 아, 도둑이 있네. 자, 감전 빠졌죠? 이러면 상대방 유닛을 빼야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일렉트로 마법사. 그냥 내전탑을 중간에 깔게요. 일렉트로 마법사? 무슨 덱이지? 일단 저도 한국 사람이랑 되게 오랜만에 싸워봐서. 무슨 덱이지? 그냥 아무거나 넣은 건가? 메가미니언. 일단 제가 도끼맨을 왜 넣냐면은 토네이도랑 도끼맨 조합이 괜찮죠, 여러분? 다 아시죠? 자, 메가나이트 확인. 저 얼번만 잘라라. 그렇지. 자, 이거 이득이죠? 자, 아이스 스피릿이랑 버렸죠, 다. 자, 현재 타워는 제가 좀 불리한데 코스트는 제가 지금 앞서고 있어요. 일단 스피릿 빼주고, 석궁 같은 경우는 한 방 확 밀려버릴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거 당길게요. 자, 들어갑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미니언 좀 앞에다 뺄걸. 그래도 뭐 인페르노 타워는 잡았죠? 아, 그걸 로켓 미리 뺄게요. 아, 잠깐만. 잠깐, 저 뭐야? 응? 갑자기? 이런. 그러니까 메가덱이 단점이 뭐냐면은 순환이 늘어가지고 이렇게 방금 같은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아, 상대방 로자였어 방금? 스파키 확인. 스파키면 약간 자이언트일 수도 있고. 근데 일단 메가덱은 확실히 순환이 안 돼요. 순환이. 그냥 미니언. 아, 근데 잠깐, 큰일 났다. 나 감전 없는데? 일단은 잡아주고. 일렉트로 드래곤까지? 무슨 덱이지? 엘정. 상대방 지금 엘정 8렙이죠? 레벨이 좀 낮단 소린데. 아니면 엘정을 안 써가지고 저렇게 레벨 낮을 수도 있는데. 아, 뺄 게 없어. 아, 골렘이죠? 골렘이죠? 도끼면 이쪽에 빼주고. 아, 반대쪽에 석궁 찌르고 싶긴 한데, 물론 석궁 반대쪽 찌르면 타워는 날릴 수 있긴 하겠지만 저 골렘을 못 막겠죠, 그 대신. 자, 깔아주고. 아, 근데 골렘이었구나. 스파키 골렘 오랜만인데요. 일단 기사 앞에 몸빵 해주고, 이러면 상대방 코스트 빼야 합니다. 그렇지. 그렇게 해서 도끼맨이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저 도끼맨이 안 맞고 기사만 맞았으면은 좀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굴려주고. 야, 진짜 잡혔다. 큰일 났다. 그렇지, 끌려야지. 어차피 상대방도 순환이 늘기 때문에 골렘 지금 빼기 어렵거든요. 아, 또 로자야? 또 로자야? 잠깐만. 큰일 났다. 아, 또 로자는 좀 예상 못했는데. 통나무. 아, 저 로자는 좀 심했다. 잠깐만, 로자가 또 나온다고? 아, 역시 확실히 메가덱 순환이 느려. 그래서 약간 뭔가 좀 순환이 안 돼가지고 석궁을 쓰기가 애매하다.
자, 일단 끌어주고. 자, 상대방 지금 실수했죠? 자, 지금 파워가 낮은 쪽으로 좀 스파키를 뽑았죠? 자, 일로 와주시고. 자, 이제 석궁 찌르겠습니다. 석궁. 보세요, 잘. 자, 석궁이 어떻게 하나 보세요. 아, 골렘, 맞다. 이제 순환 될 때 됐다. 자, 통나무 빠졌으니까, 아, 통나무래. 자, 지금 골렘 확인. 그렇지, 데미지가 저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 임페리온 더 안전에 미리 깔아주고. 자, 여러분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살 날려주고. 자, 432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마무리. 아, 근데 또 로자였어? 근데 이번에 제가 좀 카드 생각해서 잘 내고 해가지고 이번 로자를 이길 수 있었는데. 자, 마지막 판. 마지막 판 가보겠습니다. 무슨 덱일까, 얘는 또? 기사? 이건 좀 맞아줄게요. 맞아주고 한 방을 노리겠습니다. 그렇지. 이거야, 이거. 당겨서. 그렇지. 토네이도로 잘 당겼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랜만에 또 메가덱 도전이 또 나왔었는데, 자, 메가덱 도전 마무리 잘 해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메가덱 생각보다 좀 빡셌어요. 자, 여러분 메가덱 할 때 제가 좀 추천드린 거는 약간 좀 기존에 있는 순환덱 있죠. 석궁이나 박격포나 뭐 호그 순환덱 이런 것들은 여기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 생각은 약간 순환이 굳이 빨리 안 돼도 상관이 없는 덱, 그런 덱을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클래시 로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바이.